네.
카우보이가 되겠습니다, 이제. 이 사이로, 아유.
올라가서 그냥 뛰어.
연습하고 나를 불러. 이게 뭐야?
응.
시골 피디 맞아요?
네.
우리 피디님 잡겠네.
서울 피디 아니야 이거?
미국 사람은 아니라서.
뭐 이렇게 못해.
어, 성공!
우허, 세 번 만에.
나이스.
제가 넘어지면 나한테 올 것 같아, 안 올 것 같아?
어디로 넘어뜨리려고?
이, 이쪽으로 넘어야지.
다 땡기는 얘기잖아요.
계속.
껍질
제가 보기에는
네.
그 친구한테 귀신이 많이 사는 것 같아요.
애군을 오늘 없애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네.
막걸리 뿌렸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막걸리 좀 뿌릴까요?
어, <laughs> 지금 비 내리잖아.
이제 안 땡기면 이게 나한테 넘어와요.
아, 그럼요.
아, 가볍게 보낼까봐.
근데 이게 내 힘으로 이게 넘어올까?
충분히 넘어와요. 자, 껍질 할게요. 아유, 껍질을 먼저 벗겨야.
그 친구 몇, 몇 살이에요?
얘요?
네.
아, 나이는 잘 모르겠어요. 잘라봐야지 알아요.
아, <laughs> 알겠어, 알겠어.
나이테가 있거든요. 은행나무가 되게 약해요.
어느 나라에서 오셨어요? 진짜 이렇게 보니까 외국인 같아.
다낭이요?
어?
<laughs> 다낭이라고 하잖아요.
아, 다낭씨.
<laughs>
아, 힘들어. 땡기고 있어요?
네, 저 꼭대기에 칡넝쿨에 걸려있어서 안 넘어올 수도 있을 것 같아.
아니요, 넘어가요. 힘에 의해서.
아, 그래? 내가 그렇게 천하장사일까?
오, 우지끈. 아니, 손님을 너무 부려먹어. 오!
땡겨봐요.
땡기고 있어, 지금.
드라마틱하게 넘어가지는 않나 봐.
아유, 그럼 나무가
육십 퍼센트 잘랐어요. 이게 끊으시, 이게 끊으시는데?
좀 끊어진 것 같아.
줄을 끊으시는데? 넘어간다, 이제. 넘어간다. 찍고 해, 찍어요, 찍어. 자. 으, 으, 으.
오.
나이스!
성공! 어,
아유, 후련하다.
어. 아이고. 야, 이게 터지니까 확 또 틀리죠?
<gasps>
view가 확!
묵은 애군이 다 나갔습니다.
오.
네.
신기하다, 신기하다.
예.
오.
아휴.
오. 이 지금
줘봐봐.
안 돼.
줘봐봐. 좀 쉬어요.
안 돼. 이쪽이세요.
아니, 전기톱을 좀 하나 하시.
예. 이쪽에, 이쪽에 하세요.
저쪽 가서?
아, 힘들어.
그러니까.
아니 이거 뭘 그게 쉬워 보이더니 은근히 <laughs> 어려웠네.
날이 안 드는구만.
지금 피디님께서 나무하고 싸우고 계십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 된 것 같은데.
허리, 허리 나가, 허리.
음. 이럴 때 다친다니까 꼭.
이게 물렸잖아요, 지금.
그니까.
얘가 얼마나 살았을까? 안녕 친구. 헉, <gasps> 나이트 장난 아니야.
여기 보면 편하지.
아이고 그러네. 헉, 얘 엄청 오래 사네요. 난 하지 말라 그랬어.
어, 됐다.
오 됐다. 오 축하드려요.
이제 얘를 여기다 옮겨놔.
나무 해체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어머.
다낭씨께서
아, 얘네는 그냥 거기다가
오천 년 된 은행나무를
우리 걸려 은행나무 주변에는 곤, 그 해충 이런 게 없어요.
해체하고 계십니다. 오.
이 우리 사람이 맡지는 못하는 냄새가 나오거든요.
오.
얘를 싫어해, 이 냄새를.
그 은행 냄새.
벌레들이.
벌레들이.
예.
그 은행 냄새요?
음.
아, 그 은행 냄새가 아니에요. 고유의 냄새가 있어요.
은행 열매가 아니라 은행나무 자체에서 나는 냄새를 벌레들이 싫어해서.
네. 네네네네. 네네. 네.
그럼 정원용수로 추천하시나요?
오, 예?
정원용.
뭐라고요?
아니 저 천하장사. <laughs> 갑자기.
어.
정원수로 추천하냐고.
어.
아, 정원수로요? 정원수로는 추천 안 하죠.
왜요?
가로수로 추천하죠.
가로수는 왜?
그 도로 가다 보면은 가을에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막 주워 갔잖아요.
노랗게 어, 은행 줍잖아.
그런 용도예요.
그냥?
열매.
아.
돌을 여기다가 돌을 좀 쌓아야지.
아 도베르만이구나. 안녕.
무서워, 무서워.
그러라고 해놓은 것 같은데.
무서워요?
음. 근데 태풍 왔을 때 괜찮을까요?
아, 그러니까 이제 돌을 좀 쌓아야지.
이 친구 이름은 뭐예요?
검둥이요.
어, 되게 성의 <laughs> 체력 떨어져서 성역게 드립을.
성의 없는 일이라.
<laughs> 이거 선물 받은 거예요?
아니, 제가 입양했어요.
아.
밥을 안 먹는다 그래서 얘가 조용하고 조용하고 네, 가만히 있잖아요.
음, 이렇게 앉아있는 거 좋아하고? 어.
말도 잘 듣고 간식도 안 먹고 가만히 있으라고 그랬는데 몇 년째 이러고 있네.
앉으라고 하셨나 봐요. 어. <laughs> 심심하진 않으시겠어요.
저요? 저 이런 재미로 살아요, 시골에서.
그러게.
이런 재미가 있어요. 오! 감사 감사.
손님을 부려먹는다는 제보가 있는데요.
저희 신자예요.
어.
그린교회 열성 신도예요.
네. 아.
열성 신도.
사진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아, 우리 애는요, 검둥이라고요.
네. 네.
지금 열일곱 살이고요.
입양하셨다. 네.
십칠 년 동안요, 밥 한 끼 안 먹고요.
십칠 년
내 말 정말 잘 듣고요. 아주 착해요. 어, 검둥아, 어, 집 잘 지켜라. 어, 아유 힘들어.
고생하셨어요.
아유, 자야 되겠다 이제.
건더기도 잘 자.
아, 너무 예쁘다. 그죠?
네.
어?
하나이더니 하나이더니.
네. 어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가.
음.
오, 꽃을 알아보는 사람이 있어요.
꽃을 사랑하지만 안 키우시는 시골 피디님. <laughs>
저는 야생화를 많이 기르고 있습니다. 야생화 이거 뭔 줄 아시죠? 이거 인동초.
혼자, 혼자. 걔 제가 작년에 뜯은 애.
예, 예. 여기다가 엄청 길렀는데 다 나와서 다 친 거야, 이거를. 인동초 얼마나 향기가 좋은데.
이 아줌마 못 쓰겠네.
아유.
나한테 걸리면 다 작살나.
죽어. 다 죽음이야.
다 봐주고 있는 줄 알아.
아유, 이제 어디, 어디로 갈까요?
그러니까 갑시다.
아, 이런 곳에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심으면 가격을 좀 띄워야 돼.
음, 너무 예뻐. 음.
이 정도요? 너무?
이게, 예?
응.
화분에서 나오니까 너무 예쁘네.
그러니까 간격을 어떻게?
아, 꽃을 사랑하는
여기다?
음.
남자. 꽃을 사랑하는 남자. 시골 피디. <laughs>
꽃 선물 받으신 걸로 아는데요.
아, 예, 선물을 꽃처럼 아름다우신 분이 선물하신 핑클이에요.
되게 조, 고마워. <laughs> 오, 오, 오.
예. 아, 되게 마음이 좋으신 분 같아요. <laughs>
아, 이거 어떻게 뭐라고 받아칠 말이 없네요.
아, 그렇군요.
<laughs> 사이가 <laughs> 딱히 비즈니스 관계가 <laughs> 아닌가 해서.
아이고, 더, 더 매네.
오, 좋다. 예쁘다.
그래서 이름 안 물어보셨어요?
오. 네.
아, 이름을 하나 지어줄까?
어떻게?
아,
나는, 어, 뿌빠퐁커리.
어? 아니, 저는 좀 쉽게 해야 돼요.
열대 오래 살으라고. 어?
핑크리 하나.
생견이요, 이. 이것 봐, 이, 이 상추도 봐봐.
못 올라고 그러고 다니냐.
네?
애벌레. 딸, 딸려왔어.
아, 괜찮아?
그러니까.
그 무공이라는 거 아니야?
벌레가 있다는 거는?
그치.
그쵸. 내일은 여기 딴 거 심어주세요. 취나물 심읍시다, 취나물.
아, 진짜요?
네, 취나물 좋네, 여기.
취나물 좋지.
곰치나 이런 거.
아줌마 중에 아줌마는 <laughs> 우리 다낭,
<laughs>
며느리?
다낭님이잖아. 여기 취나물이 들어온다고?
아니, 뭘 심어야지. 심기 아깝잖아, 또.
그치.
땅이 아까워서 심어야 돼.